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경로당도 속속 문을 열고 있는데요. 한밤중에 경로당을 주로 돌며 천육백만 원어치를 훔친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경로당을 노린 이유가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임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카페 사무실로 한 남성이 들어옵니다. 손전등을 켠 채 사무실 이곳저곳을 뒤지던 남성은 계산기에서 지폐 한 뭉텅이를 들고 사라집니다.
뒤에서 이렇게 창문으로 이 층에서 뛰어서 내려와서 여기로 들어갔어요.
경찰에 붙잡힌 이십 대 남성은 지난해 유월부터 열 달 동안 카페와 상가, 경로당 등 삼십여 곳에서 금품 천육백만 원어치를 훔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문단속이 허술한 경로당을 이십 곳가량 집중적으로 돌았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나 혼자 있을 때 또 그런 일이 없다고는 보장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무서우니까 항상 가슴이 두근거리지.
경로당에서 이 남성이 주로 노린 건 다름 아닌 어르신들이 함께 사용하는 공금 통장이었습니다. 범인은 비밀번호가 적혀있는 경로당 공금 통장만을 노려 현금을 인출했는데 어르신들이 비밀번호를 잘 잊어버린다는 사실을 악용해 경로당만을 노려 상습적으로 절도 행각을 벌인 겁니다.
절도범이 이걸 사용해서 비밀번호를 사용해서 인출할 줄은 전혀 몰랐다. 그런데 이제 절도를 당하고 보니까 얘가 비밀번호가 있는 거야.
남성은 생활비 마련을 위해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했는데 경찰은 이 남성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MBC 뉴스 임지은입니다.